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블랙워너비 제이원장입니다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정지순입니다. 뭐 이거 봐야 돼요?
와!
저거 봐야 돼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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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밑에.
<laughs> 네.
드디어 한 육 회차? 육 회?
어, 오늘까지 이렇게 된 거야.
음, 음, 음. 시술 받으실 때 어떠셨어요? 많이 힘드셨나요?
이게 힘, 이게 참 신기한 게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 어.
그렇게 이게 그래도 이제 문신이니까 아시겠지만 이렇게 콕콕콕 찌르는 거잖아요.
어. 어. 어.
근데도 또 잠은 오고 코는 고르고 앉아 있고.
코를 <laughs> 옆방에서도 코 고는 소리가.
<laughs> 그러니까 분명, 분명히 아픈데 이렇게 무슨 마법이 있는 것처럼 만약에 오시게 되면은 아픈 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잠든다 생각하고 오시면은 깨우면 집에 가면 되니까.
네, 많이. 지금 이제 어떤 부분이 제일 불편하셨을까요?
예.
시술 받기 전에.
시술 받기 전에 그러니까 제가 이게 뭐 매일 출근하는 일이 아니잖아요.
음, 신경 쓰이는 부분.
촬영 있으면 나가고 없으면 집에 있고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그냥 뭐 편하게 있다가 갑자기 누가 집에 오면은 그러니까 촬영 갈 때는 이제 흑채 도움을 좀 받았는데 집에 갑자기 있을 때 누가 온다든지 그러면 집 안에 있는데 이제 모자 쓰고 있기가 또 그렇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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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갑자기 내가 나갔다 들어오면 쓰고 들어왔으면 그냥 아 제가 모자를 안 벗는구나 그럴 텐데 그런 게 좀 불편하죠.
<laughs>
그리고 이제 촬영을 가도 만약에 흑채 도움을 좀 받으면 이제 바람 많이 부는 날 또 이제 또 이제 제가 그런 경우 많이 없죠.
음. 아, 아, 아. 습한 날.
베드신 같은 경우 아시죠? 이게 침대나 이런 게 이렇게 누워야 되잖아. 그러니까 잠자 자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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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유, 잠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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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배드신이 아닌 거. 제가 생각한 그 배드신이 아닌 거. 어머.
이게 하얀 베개에 누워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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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이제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흑채가 묻어나거나 막 그런 게 되게 불안했지.
어.
이제 촬영을 가면 그런 게 불안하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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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그러면은 지금 시술 받았 전보다 지금이 훨씬, 음, 편한 생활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럼요, 그럼요. 뭐 아시, 아, 아, 그러니까 아시잖아요.
보기에도 예뻐요.
그러니까 이게 머리에 뭔가 뭐 세팅이 돼 있거나 뭘 하면은 꼭 그래야 되는데 이건 뭐 집에서도 뭐 아무 때나 누울 수 있고 뭐 누가 오든지 상관도 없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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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가 만약에 이렇게 직장인이고 매일 어딜 출근해야 되고 어딜 매일 나간다 그러면은 흑채를 못 썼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왜냐면 이제 그것도 이제 맨날 뿌리고 나가고 직업상 뭐 촬영 있을 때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래도 사용을 하고 이렇게 지금까지 지낼 수 있었을 텐데 일반 직장인들은 이 시술을 받는 게 이렇게 훨씬 더 자유롭고 시간도 절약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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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있어요. 이제 흑채를 뿌리면 이제 앞 라인 같은 거를 하면은 이게 층이 지잖아요.
뭐, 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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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흑채 뿌린 데랑 안 뿌린 데랑 완전히 검은 선이 가 있는 것처럼 이런 건데 이거는 이렇게 점처럼 이렇게 똑똑똑 하니까 되게 앞 라인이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아, 응, 응. 예, 예, 그럼요. 음.
그러니까 그 전에 이렇게 머리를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흑채를 뿌린 라인과 아닌 거에 이렇게 뭐 물티슈라도 한번 쫙 닦으면은 이렇게 검은 줄이 이렇게 쫙 가서 무슨 마네킹 그것처럼 이렇게 쫙 줄이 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런 부담감이 없으니까 이거는 해보면 알걸?
어, 맞아. 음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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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아. 음, 음,
왜냐면 그 전에 이렇게 생활 방식과 그 후의 생활 방식이 달라지니까.
음, 음, 음.
이게 여지껏 고생하셨잖아요. 이게 흑채도 뿌리고 어떻게 해보려고 이렇게 고생하셨는데 이거가 해결되니까 어?
아, 근데 그동안 너무 또 바쁘신데 또 시간도 이제 많이 내주시고.
예, 네. 어이, 나 좋자고 하는 일인데요, 뭐.
아니, 나, 나 편하고 나 좋아지려고 하는 행동이었으니까 이렇게 왔지.
음, 음. 아니 근데 지금 여섯 번 만났는데 여섯 번 만난 날 중에 지금이 제일 많이 말
음. <laughs> 말 많죠. <laughs> 이거 비포 사진 안 남기려면 열심히 <laughs> 열심히 해야지.
<laughs> 내보낼 거야.
열심히 해야지. 아, 자꾸 눈물이 나네. 눈물 줄까 봐.